추적추적 비 내리던 날, 이안이는 기분이 안 좋습니다. 까까를 먹어도 좋아지지 않는 기분. 결국 눈물까지 흘리고 마는데 귀가 후. 나 뭐라도 먹어야 되겠다. 눈물 났으니까 눈에 좋은 거. 그게 뭔데? 반려다움 클리어 아이즈. 많이 나와라. 한 번에 많이. 다음날 눈이 왔어요. 눈밭에 하필이면 하얀 공을 가져온 누나. 공 볼 수 있겠지? 던져준 공. 과연 찾았다. 찾았다, 찾았어.
옳지.
<laughs> 아무래도 어제 먹은 반려다움 클리어 아이즈 효과인가 봐. 그래서 이렇게 하얀 공도 잘 보이나 봐. Thank you 반려다움.